어떻게 이제 끊고 맺고를 잘하느냐, 이런 결단력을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는 뭡니까? 갑을 목이라 했죠. 목. 갑을 목은 38 목이다. 그 다음에 양이다, 음이다. 이렇게 이제 제가 저번에 얘기했습니다. 병정화는 뭡니까? 병정화는 화다. 화다. 그러면 27화다. 양이고 음이다. 이렇게 이제 가르쳤습니다. 이제 계속 10개월 동안, 한 9개월 동안 계속 이거 똑같은 말 양음, 양음, 양음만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무기토는 뭡니까? 토입니다. 토. 무기토. 그 다음에 50토. 자, 양음입니다. 자, 그런데 숫자를 할 때는 홀수는 1, 3, 5, 7, 9잖아요. 홀수가 양입니다. 홀수가. 자, 그리고 짝수가 음이다. 2, 4, 6, 8, 12 음이다. 제가 이제 그것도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병신금이 금이다. 금이다. 우리 사주에. 그 다음에 이거는 사구금이다. 9, 4. 이제 홀수가 양이다. 짝수가 음이다. 그래서 양음이 이렇게 해당이 된다. 그 다음에 임계 수는 수다. 자, 16 수다. 요거는 임수가 양이고 계수가 음이다. 이제 여러 가지 지금 몇 개월 동안 조각했는 걸 갖다가 양음, 양음, 양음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빠지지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양음, 양음을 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십성이라고 했죠. 십성. 십성을 배웠죠. 그죠? 십성을 배웠죠. 십성은 뭐 육친이라 했죠. 그죠? 십성. 십성은 우리가 육친, 그리고 또 내 활동, 뭐 돈, 재물, 배우자, 복 이런 걸 다 볼 수 있는 게 십성이라고 얘기했죠. 그죠? 이걸 십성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십성이 이렇게 있는데, 십성이 이제 경금은 경금과 똑같은 경금을 뭐라고 한다고요? 에? 아이고야, 젊으신 분이 확실히 잘하시네. 비결. 자, 신금은 그러면 경금하고 다른 걸 뭐라고요? 겁재, 겁재. 그 다음에 경금에서 금생수를 해요. 금생수를 하는 거를 임수를 뭐라고 한다고요?
식상인데 식상 중에서 식신이라 한다. 그죠? 자, 그러면 금생수를 하는데 음양이 다르다. 자, 요거는 양이고 요거는 음이잖아요. 음양이 다르면 상관이다. 상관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자, 그러면 금극목을 해요. 금이 우리가 이제 돈을 벌려고 하면 막 열심히 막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나는 돈을 극한다. 극하는 걸 막 때린다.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막 움직이니까 내 몸을 힘을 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뭐라고요? 목은 금에 의해서 뭐라고 한다고요? 편재. 재성이라 하죠. 갑을목을. 재성이라 하는데 그 중에서 똑같은 양은 편재. 또 음양이 다른 거는 정재. 와, 그래도 젊은 분이 잘하시네. 자, 그 다음에 화극금은, 자, 내가 직장에 가면 스트레스가 있다 했나요? 안 있다 했나요? 직장은 상사가 스트레스 주고 옆에서 동료가 스트레스 주고 직장은 돈 벌기 위한 재물의 창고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 재물의 창고는 화극금을 나를 극해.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화극금, 화극금, 화극금. 이렇게 극을 한다. 극을 하는데 똑같은 양은 뭐라고요? 편관이라 한다. 편관이라고 또 똑같은 음양이 다른 거는 정관이라 한다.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엄마가 생해주는 거 인복, 우리가 토생금, 토생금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토는 금을 생한다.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토는 편인, 편인이고 또 정인이죠. 그죠? 정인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엄마가 너무 많으면 남자는 마마보이가 되기 쉽다. 왜? 남자는 또 엄마를 의지하고 배우자를 의지를 많이 하잖아요. 남자는. 여자는 없어도 열심히 살아. 어쨌든 간에 뭐 남자가 없어도 여자는 혼자 살아도 괜찮은데 남자는 혼자 살면 안 돼. 예, 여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편인 정인이라고 한다. 인성은 내 인복이기도 하고 엄마이기도 하고 문서이기도 하고 계약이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인성은 나를 도와주는 것이기도 하다. 그래서 인성은 좀 좋은 것이다. 근데 인성이 너무 많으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고. 자, 경금에 이제 경금은 양이잖아요. 그럼 신금을 음을 한번 해볼까요? 음을 해보면, 자, 신금의 음은 신금이 똑같은 신금을 뭐라고 한다고요? 음이니까 이 신금에 대해서는 음을 뭐라고 한다고요? 비견이라 하고, 또 여기에 경금을 뭐라고 한다고요? 음양이 다르니까 겁재, 그죠? 겁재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수도 금도 금생수를 해야 돼, 신금은. 자, 우리 신금은 보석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휴대폰이나 이런 물건을 만들어 놨는 것을 신금이라고 합니다. 신금, 반지 이런 것도 신금이라고, 만들어 놓았는 물건을 신금이라 한다. 그런데 만들지 않은 원석 그대로 우리가 이제 뭐 이런 탁자를 만들기 위해서 나무가 있을 거잖아요. 그 만들기 전에 단계를 경금이라 한다. 그래서 경금은 단호하다. 신금은 만들어 놓았는 것이다. 그래서 신금은 만들어 놨는 것이기 때문에 물로 딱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 바로 옛날에 대장간에 막 칼을 갈아 가지고 막 이렇게 불로 막 찢어가 두들기잖아요. 두들겨 놓고 물에 담그면 완성이 되잖아요. 신금은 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신금은 요거는 요게 이제 그 식신이죠, 그죠? 개수가 식신이다. 음양이 똑같은 거. 음양이 다르면 상관이다. 자, 신금은 갑목을 보면 정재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을목을 보면 편재라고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금이 갑을목을 보면 돈이다. 아, 이게 돈이다. 내가 돈을 위해서 어떻게 활동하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을목이 재물이다. 또 신금이 남자 입장에서는 재성은 뭐라고 했나요? 저번에? 재성은? 남자 입장에서 재성은? 배우자죠. 자, 내 배우자, 내 처, 또 애인. 바깥에 나가면 애인이 됩니다. 옛날에는 뭐 첩이라고 이제 책들에 많이 적혀 있는데 요즘 애인이 있다. 이렇게 이제 갑을목이 두 개가 다 있고 이제 땅에 이제 뭐 인묘진이 막 여러 개 있으면 이 사람은 애인이 있겠다. 아니면 일하다가 쇠가 빠지게 일하겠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신금이 병정화를 보면 남자 입장에서는 뭐가 되나요? 이게 이제 병정화를 보면 정관이고 편관이 됩니다. 그죠? 남자 입장에서는 자녀가 되죠. 신금은 남자 입장에서는 자녀가 된다. 그러면 아들이고 아들이고 딸이 된다. 편관 정관은. 그리고 이제 신금은 직장도 된다. 남녀 다 합쳐가지고 직장도 되고, 또 신금은 재성을 보면 결혼하기 전에는 아버지다. 그러면 내 아버지가 탄탄한가를 봐야 되겠죠. 내 아버지가 너무 탄탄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한테 도움을 많이 주나? 우리 아버지가 고집이 많이 있는 아버지가 되겠죠. 그래서 내한테 엄하다든지 나한테 간섭을 많이 하다든지 공부해라 공부해라 막 이렇게 막 굉장히 압박을 가한다든지 이런 아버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자는 결혼해서 재성이 뭐라고 했나요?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시어머니가 된다 했죠. 그 시대. 그러면 우리가 이제 결혼해서 결혼 전에 아버지가 강한 사람은 결혼해서는 시어른이 또 강한 거예요. 내한테 압박을 좀 준다든지, 야야 빨리 와서 찌질꾸부라. 요즘 세대는 찌질꾸부라 안 하는 세대인데도 찌질꾸부라 하는 <laughs> 이제 시어머니가 있습니다. 요즘은 시어른들이 저도 이제 뭐 아직 며느리는 안 봤지만 며느리가 오면 설거지도 시어머니가 다 해야 됩니다. 요즘 며느리 보고 하락하면 당장 안 옵니다. 그죠? 자, 자, 그 다음에 무기토는 신금을 보면 정인이 되고 편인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정편인이 혼잡이 되었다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그러면 결혼하기 전에는 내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갈등을 좀 합니다. 아, 내가 이과를 가야 될까 저과를 내가 가야 될까, 그래서 좀 진로를 좀 변동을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성은 내 엄마가 되기도 하지만 내 학업, 그리고 문서, 계약, 또 그 다음에 내가 여자로 봐서는 남자가 나를 사랑해주는 것, 이렇게 보면 되고요. 관성은 우리가 이제 돈창고도 된다. 재생간을 하잖아요. 재물에 재생간을 하니까 관성이 있어야지 돈이 있다. 너무 많으면 남자들도 나가다가 폭력을 당한다. 우리 길 가다가 막 폭력 당하고 요즘 뉴스에 막 떠들잖아요. 갑자기 뒤에서 막 때리고 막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정편관이 좀 강할 때 갑자기 길 가다가 두드리 맞는다든지, 아니면 그런 대운이 왔을 때 관재수가 생기다든지, 아니면 누가 요즘 말하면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뭐 수업하는데 애들한테 뭐 그래가지고 소송이 들어온다든지 관재구설이 들어오는 게 관입니다. 자, 관은 뭐라고? 직장이잖아요. 직장 안 다니면 관재구설이 생길 필요 없죠. 집에 있으면 또 생기기도 하지만, 그래서 소송, 관재구설, 또 남자는 아들, 딸, 또 직장 이런 거로 이제 표현을 하고, 인성은 학업. 이제 뭐 이렇게 비견겁재는 우리 이제 동료, 친구, 그 다음에 형제, 자매, 또 내가 활동하는 자신감. 비견겁재가 많은 사람은 내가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뭐 때려 죽여도 만약에 뭐 저 노가다를 하는데도 그 사람이 이 자존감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비견겁재는. 자, 식상이 많으면 제가 저번에 설기도기를 얘기했죠. 설기도기를 뭐라고요? 도기는 내 힘을 빼는 거예요. 그러면 자식이 내 힘을 많이 빼는 거라. 그런데 설기는 내 스스로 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식상은 섹스도 되기도 하고 여자 입장에서는 자녀가 된다. 그리고 우리 내가 이제 언변. 그러니까 우리 학교 선생님들은 식상이 또 강합니다. 그래서 언변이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니면 상당 직업을 한다든지 이런 분들이 언변이 강해요. 근데 식상은 제가 뭐라고 했느냐면 만약에 전문대를 나와서 한 개를 배웠는데 뭐 서너 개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식은 인성인데 지식이 좀 부족해도 언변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을 잘해요. 그래서 사주명리를 하는 사람 중에서 상관격이 있어요. <laughs> 상관격이 있으면 내가 지식이 부족해도 무조건 뭐 몰라도 써먹는 거예요. 그냥 조금 배워놓고 써먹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인성이 있는 사람, 저처럼 인성이 있는 사람은 알고 난 다음에 이제 강의를 나가는 거예요. 몰라도 강의 나가는 사람은 상관이고, 근데 우리가 금수상관격이라고 있어요. 금수상관격은 굉장히 똑똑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똑똑한데 이제 식상격이라도 인생이 좀 포함되어 있는 사람은 지식을 갖추고 써먹는 사람인데, 식상격이라도 인성이 부족한데 막 이렇게 아는 척하면서 막 사주명리를 막 이렇게 아는 척하고 막 이렇게 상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운이 이제 만약에 상관격인데 운이 좋으면 갑자기 합격을 하고 간이 들어올 때 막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인성격은 어떻게 되냐면, 저처럼 인성격은 모르면 절대로 남 앞에 강의를 안 합니다. 절대로 이게 다 파고들어가지고 내가 좀 안다 싶을 때 강의를 하는 성격이다. 그래서 제가 한 5년 전부터도 강의하라 했는데 안 합니다. 저는 절대. 아, 내가 좀 더 알아야지, 좀 더 알아야지, 뭐 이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식상격에 상담을 하는 거하고 정인격에 상담을 하는 거하고 틀린다. 근데 인성격은 만약에 식상이 없어. 만약에 너무 고집이 심해서 이 사람이 만약에 상담을 와. 근데 자식이 너무 안 풀려. 그러면 자식이 너무 안 풀리는데 고지고대로 또 얘기하게 되고, 상관격은 무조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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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이 사람이 안 좋은데 좋다 해갖고 사업을 시작해버려. 그럼 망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 이게 좀 틀립니다. 그래서 이제 편관격은 너무 정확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 간은 뭐냐면 스트레스라 했잖아요. 직장이라 했잖아요. 너무 정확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고지식한 면이 있다. 재격은 돈이 되면 무조건 한다. 돈이 되면 내가 이거 모르든 안든 이것도 안 따져. 돈만 되면 무조건 뭐 의리도 안 지킬 수 있다. 근데 그게 이제 나쁘게 작용했을 때 그래요. 이제 좋게 작용하면 돈을 크게 벌고 큰 사업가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자, 요렇게 십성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